부자 되는 지름길, 가난 탈출 프로젝트, 도기안의 경매왕. 지금 시작합니다. 집중하세요. 쉿.
그럴 수 있고, 하여튼 현재 <clears throat> 우리 대전 지사장은 이렇게 찾아간 서비스가 사실 이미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권리분석으로 먼저 시작했고, 이번에 이제 기초과정으로 또 새롭게 새로운 분들을 만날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으니까 대전 충남 지역 분들은 언제든지
음. 그렇지. 음.
네.
우리 대전지사장 휴대폰 번호 한번 소개해 주셔야죠.
아, 그렇지.
네. 공일공에 칠삼일삼에 삼오칠삼입니다.
음.
삼오칠삼, 칠삼일삼에 삼오칠삼.
네. 네.
어, 번호 좋네.
그래서 전화가 오면 그 상담을 우선은 뭐 길게 상담이 어려우면 그냥 기초반 듣는 게 제일 좋고,
네.
그럼,
그거를 들으면서 이제 교육의 재미를 들리게끔.
음.
음.
그래서 지금 하고 계신 분도 원래는 처음에는 기초반으로 들어왔어요.
음,
음.
그래서 어, 기초반으로 결정을 했다가 자기가 생각이 바뀌었는지 권리분석반으로 바꾸겠다고
음, 음.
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된 거거든요.
어찌 보면 일 대일 PT 같은 거네.
네.
나도 찾아가는 서비스는 안 해봤는데, 난 안 해봤잖아. 근데 진짜 만나면은 거의 피티식으로 가르칠 것 같은데?
저도 안 해봤죠. 일 대일로
네, 거의 뭐,
피티식이 아니고 피티예요.
그러니까, 어.
<laughs>
근데 너무, 그러니까 이제 지식을 그래도 이제 딱 조율을 해야 돼.
있지.
기초반에 맞게끔.
그렇지.
네.
음.
어, 조율을 해야 돼. 그거를 또 흔들려서 오버 액션을 보이면 안 되고.
네.
자, 그러면 최근 공부를 하면서 그 혹시 느낀 소감 같은 게 있어요? 뭔가 모자라거나 어떤 게 문제가 있다거나. 음.
어, 뭐, 공, 수업을 하는 데 있어서 아니면은,
음, 수업이든 뭐든.
아니, 뭐든 다.
어,
나름 이제 지사장이, 대전지사장이 돼서, 어, 겪는 무엇이 있었을 것 같은데.
네. 그냥 지식적인 부분은
예를 들어
음.
사실 뭐, 크게 뭐 그런 건 없어요.
그렇지.
왜냐면, 예, 또 예전부터 계속 해왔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사실은 경매에 필요한 지식들은 많지는 않잖아요.
공부니까. 음. 음. 몇 개 안 되고.
네, 그 수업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도 협회장님 그 강의하셨던 거나 아니면 뭐 관련된 그 서적들만 충- 찾아봐도 충분히 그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거의 걱정은 많이 안 되고 있고요.
음. 음. 음.
어, 약간 애로사항이라고 한다면 일단은 아직은 이제 찾아가는 서비스 그 부분에 있어서 어, 아직은 제가 그 초기 단계다 보니까 그 홍보에 대한 부족, 그거에 대한 어떻게 풀어 나가야 될지 그거에 대해서 좀 많은 고민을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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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낙 대전이란 장소가 좋은 자리요. 옛날에도 좋은 자리였고, 하도 이제 그 어떤 진상이 밑을 파묻어서 그렇지. 어, 일단은 그 대한민국의 굉장히 중요한 중추잖아, 거기가.
음.
어, 그렇지.
통일돼도 중추요, 거기는.
네.
중추이기 때문에
통일돼도.
<laughs>
그 자리는 정말로 자리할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일산지사가 이번 주 토요일 날 오픈하죠?
예.
음.
오후, 토요일, 이번 주 토요일 오후 열한 시에,
네.
오전 열한 시입니다.
아, 오전, 오전 열한 시에,
오전 열한 시.
오후 열한 시?
네네.
아, 오전, 왜 오후라 그랬지?
오후, 여-,
<laughs>
예.
오후 열한 시
이거 항상 오후
술을 좀 좋아하시다 보니까.
나이트클럽, 나이트클럽에서.
열한 시에 나가더라. <laughs> 오전 열한 시부터,
음.
어.
어, 일산지사, 저기 일산의 고향 지-, 지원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고향 지원 앞에 사무실이 있고, 지하철로는 그게 마두역.
지하철로 무슨 역? 마두역. 어, 마두역 앞에 있습니다.
일 번 출구 쪽으로 나오시면 그 바로, 예, 바로 나오실 수 있어요.
일 번 출구. 마두역 일 번 출구.
쪽으로 나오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그 이번 토요일 그 오전 열한 시에는 사실은 이제 우리가 주로 그 식사도 하고 술 한잔 할 거고, 뭐 오후 그러니까 열한 시 넘어서는 그냥 어 뭐 오셔가지고 인사할 사람도 인사하고, 그 다음에 또 소금쟁이 중에서도 아시는 분들이 계세요.
음.
네, 그쵸.
일산지사장을. 어 그쪽으로 오셔가지고 같이 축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게 좀 인원이 좀 많이 모이시면 우리 협회장님이 또 반짝 특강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음. 음.
음.
아, 많이들 와 주시길 바랍니다.
진짜 딱 들으면 돈 되는 특강 해줄까?
어, 그런 거 한번 딱
음.
내가 다 알려줬다고 생각하지 마, 항상.
준비하고 계시니까. <laughs>
<laughs>
주소 한번 불러드릴까요?
아니, 주소 한번 불러주세요.
네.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장항동입니다. 장항동 팔구공 다시 삼 번지.
음.
예.
팔구공의 삼.
예. 로스텔 오백일 호입니다. 예,
오백일 호.
오 층.
오백일 호 오 층입니다.
음. 거기가 이제 앞에가 또 법무사 사무실 있어요.
예.
그죠?
음, 음,
그래서,
그 오 층에가 법무사, 변호사 사무실 뭐 다 있더라고요, 그때.
음,
음.
예.
법원 앞이니까.
예.
인테리어도 깔끔하게 됐던데.
주차는 어디다 해야 되죠?
주차는 그 앞에 그 아니 노면에 하면 이게 걸리고 그 앞에 그 저기 타워식으로 된 주차장이 있어요.
음. 노, 노면에.
음, 주차 타워가
아, 그 앞에?
예.
있어요. 음.
주차 타워.
노면에도 있잖아.
거기에 아니면 이제 법원 앞에 노변, 음, 노면, 음,
유료. 음.
음.
법원 앞에.
그래서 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 일산지사 전화번호가 있나?
예. 일, 예.
불러줘요. 그, 그 승우 씨 거.
음. 아니 그 일육
아니면 그, 아, 대표번호,
대표 번호가 있더라고요.
대표번호
대표번호. 그래서 오실 분들은 전화번호로 물어보셔서 일산에 사시면 뭐 한번 지나가다가 한번 들러보시든가 하십시오. 그러면 저희들이 다 같이 있을 겁니다. 토요일 날.
네, 제가 불러드릴게요. 대표 번호 일육칠공에 칠공팔구입니다.
네, 일육칠공에 칠공팔구, 칠공팔구.
칠공팔구. 예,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 토요일 여-, 오전 열한 시부터, 어, 그 우리가 개업식을 진행을 하거든요.
아, 마두역, 아, 죄송합니다.
사 번 출구?
정보에 오류가 있습니다. 마두역 사 번 출구입니다. 사 번 출구.
사 번 출구.
예.
어, 딴 데로 돌려보려고 그런 거야?
<laughs> 그랬나?
<laughs> 광주로.
<laughs> 사 번 출구. 우리 광주가 일 번 출구. <laughs>
<laughs> 그렇지.
다 일 번 같아. 사 번 출구.
마두역 사 번 출구. 맞습니다. 자, 그래서 토요일 오전 열한 시 이후에 한번 오십시오.
사 번이 나온 것
그래서, 어, 오실 때는 이제 양손은 무겁게, 마음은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이렇게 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소식이죠. 송년회 소식 한번 다시 얘기하시죠.
예.
송년회에 있어서 이제 최근에 조금 홍보가 좀 덜 돼 있어서 어, 살짝 걱정은 마-, 됩니다.
음.
네.
한 칠십 명만 와도 뭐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인원은 백 명 정도 채워놨고 작년에는 백이십 명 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번에 이제 한 충분히 한 칠십 명 정도만 돼도 된다. 그래서, 어, 장소는 세빛섬이죠. 세빛섬의 그 오후 네 시입니다. 십이월 이십일 일요일부터, 어, 회비는 총 십삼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굉장히 호텔급보다 높습니다. 그리고 고속터미널에서 내리시면은, 어, 셔틀버스가 운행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최근에도 이번 주 일요일에도 제가 이제 김 반장하고 그 파스타를 먹으러 갔어.
어,
세빛섬에 일 층에 올라라는 데가 있어요.
음,
음.
이제 거기에서 이제 먹으면서 이 층 보니까 그날도 송년회를 하고 있더라고요.
음.
어, 화환이 막 스무 몇 개씩 벽에 기대 서 있고, 우리야 뭐 화환 이런 건 필요 없지만, 음.
아, 필요 없지.
하여간 지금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 밤에 보면 이 섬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 열일 제쳐놓고 저희 협회와 함께 하시기를, 어, 기대하겠습니다.
주소 한번 불러드릴까요?
주소? 그냥 세빛섬 치면 나와.
음. 음.
김기사 앱이나 이런 거에서, 어, 세빛섬 치면 나옵니다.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접수는 사전에, 어, 저희 홈페이지에서도 할 수 있지만은 그냥 전화로 그 본사로 팔팔팔 오칠영사로 하셔가지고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어, 실제로 작년에도 카페 댓글은 열 명도 안 남겼는데 다 전화로
백, 한 백몇 명.
음.
백이십 명 정도 됐었죠.
음.
그랬습니다. 그래서 한 뭐 백 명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오실 사람은 망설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 이제 공지는 세 가지 정도로 오늘 했고요. 이제 본 게임으로 부동산 대출금리 인상 어떻게 볼 것인가, 요렇게 돼, 요 주제로 한번, 또 우리가 송년이기 때문에 통상 그 해년마다 일월이면은 이천십육 년도의 부동산 전망을 꼭 일월에 하거든요.
그렇죠.
음.
그쵸? 이천십오 년도에 부동산 전망이랍시고 또 한 사람도 많아요.
음.
지금 이게 그 이제 항상 그 연마다, 연초마다, 연말에도 했지만 연초마다 주로 하는데, 이게 최근에 예를 들어보면 그 이천십삼 년도 시월 말에 그 에프알비, 미국 에프알비가 의장이 바뀌었어요.
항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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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에프알비, 예.
에프알비?
미 연방준비은행.
음.
예.
음.
그게 이제 그 미국에서의 어떤 그 사실은 그 우리나라의 한국은행 같은 은행은 아니에요.
음, 어, 어.
개인 연준이라고 통상하죠.
연준이라고 하잖아, 연준.
어.
음.
그런데 한국은행 같은 은행, 국책은행은 아닌데 그런 역할을 하는 은행이죠, 미국에서.
음. 음흠.
굉장히 비중이 있고, 그, 예, 중앙은행이라고 하는데, 네.
미국의 중앙은행이다, 이렇게 얘기하네. 어, 한국은행 같은 거네.
음.
예, 한국은행 같은 건데 거기 의장이 바뀌면서 굉장히 이 앞으로 금리가 어려워질 거다, 많이 올라갈 거다라는 전망이 나왔어요.
음. 음.
왜냐하면 기존의 그 버냉키 의장이 이제 그 연방의 매파와 비둘기파라고 이게 파가 두 가지로 있는데 매파는 말 그대로 매, 그 나르는 매 있죠.
음. 어허. 음.
그리고 해서 그 굉장히 그 날카롭고 쪼는 어떤 그런 형태.
음.
그리고 비둘기파는 온건하고 평화롭게 하는.
음. 음.
근데 버냉키 의장이 그런 온건파였다면, 예, 바뀐 그 자넷 의장은 그 매파였어요.
아, 여태 온건파였어? 음.
그래서 그 여성 의장으로 바뀌면서 이게 이제 금리가 인상이 되고 미국의 금리가 인상이 되면 전 세계에 이제 금리가 어려워질 것이다 라는 말이 그때부터 나왔어요.
음. 음.
그래서 사실 음, 그렇죠.
이천십삼 년도부터?
그러면서 이천십사 년도에 당장 우리나라가 뭔 일이 일어날 것처럼 그 당시 그 뉴스 보면 말도 만 보통 아닐 정도로 굉장히 그랬어요.
어. 지금도 그러잖아.
근데 지금도 똑같아.
이 기자들이 공부도 안 하나 봐. 누구 얘기만 들으면은 옮겨 적어.
음.
어.
근데 항상 연마다 있었지만 그때 그 미 연준의 그, 그 의장이 바뀐 이후로 굉장히 이것이 이슈화되고 한 지금도 보면 지금까지 보면 한 이 개월 내지 삼 개월에 한 번씩 이 미국 금리 인상 되니까 우리나라 부동산 경기 난리 난다고 <laughs> 지금 계속 그러고 있는 겁니다.
음. 금년도 아마 일월, 이월에도 뭐 구월에 하네.
음, 그랬잖아요. 음, 음,
그리고 뭐 십일월에 하네.
뭐 십이월에 곧
음,
어.
하네 뭐 이런 얘기.
음. 계속, 음, 계속.
계속 그랬더니 계속 쉬지 않고. 그랬죠?
그렇죠.
네.
예.
끊임없이 그 팟캐스트에서도 그러고 끊임없이 부동산을 그 싫어하는 사람들은 항상 그러는데, 금리가 오른다는 것은, 미국 금리가 오른다는 것은 수신금리가 오른다는 얘기예요.
음, 그렇죠.
미국의 수신금리.
네.
그러니까 즉 미국의 은행에서 돈을 맡기면은 그 이자를 많이 준대.
음.
네 죄를 네가 알렸다. 어서 이실직고하지 못할까?
저는 낙찰받은 죄밖에 없사옵니다.
그러하옵니다. 그저 시키는 대로만 했을 뿐이옵니다.
이런 정령 어디서 배웠는지 말하지 못할까?
실은 인천지사에서 배웠습니다.
그러하옵니다. 그저 투자 감각만 배웠을 뿐이옵니다.
뭐라 인천지사 간선역 바로 옆에 있는 그 인천지사 말이더냐?
그러하옵니다. 원리를 깨우쳐주고 왕초보도 쉽게 배울 수 있다고 합니다.
거기다 임대 수리 전략을 꼼꼼히 가르쳐주기로 유명하옵니다.
그래, 만일 거짓일 경우 용서치 않을 것이다.
어느 안전이라고 거짓을 고하겠나이까?
거기가 어디라고?
대한공경매사협회 인천지사이옵니다.
대한공경매사협회 인천지사이옵니다.
저희 인천지사는 교육 내용 불만족 시 수강료 전액을 환불해드립니다. 공삼이 사사이 삼팔오팔.
이자를.
음.
그러면은 전 세계에 흩어졌던 돈들이 어디로 가겠어?
미국으로 가죠.
미국으로 가지.
미국으로 가지. 그러니까 미국의 자본이 한국에 투자를 해서 미국은 저금리 정책을 가버리니까 음. 은행에 넣어놔봐야 돈도 안 돼.
안 되니까 빠져나와.
그러니까 한국에 왔더니 또는 신흥국이나 이런 데 가면은 이자를 세게 주거든.
음.
왜냐하면 미국은 일 년 성장률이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음.
지금 중국은 팔 퍼센트, 십이 퍼센트까지 가다가 떨어졌지만 우리나라도 전두환 때 아마 오 퍼센트 막 이랬었어.
떨어져도 칠 퍼센트요. 칠, 팔, 한 칠 퍼센트 넘었어요.
그제? 그러니까 지엔피가 막 그랬어.
음, 음,
음.
근데 우리나라도 이제 성장이 이번에 완전히 뭐 선진국 수준까지 떨어지니까.
음.
그러니까 미국에서 금리를 너무 싸게 매기니까 신흥국이나 개발도상국으로 돈이 옮겨가. 그래, 그때 그 우리 그, 그 외환은행 매각이나 스탑빌딩이나 이런 것처럼 약간 좀 약한 데 가가지고 고가의 고리를 받는 거야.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나라도 돈, 우리도 돈 모으면 베트남 같은 데 가면 엄청 고리를 땡겼을 수가 있지.
음.
한국은 돈 안 주니까 부동산 개발 호재도 없고.
음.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만약에 그 미국에서 금리를 이렇게 인상하면은 외국에 나간 돈들을 빼가지고 자기 나라에 갖다가 투자해도 돈이 커지니까.
그렇지.
그래서 이제 당연하게 이제 빠져나가는 비중이 좀 커진다.
음.
그러면 당연히 빠져나가는 게 커지면은 제일 먼저 타격받는 게 주식시장이 되지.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죠.
왜냐면은 회사들한테 투자했을 거 아니겠어.
음.
직격탄이지. 예.
외국의 자본이 회사한테 투자하지 땅에다 투자했겠어? 그 인간들이? 아니잖아.
절대 아니죠.
회사한테 투자한 거지.
기업에 투자하게 되죠.
기업에 투자했는데 그걸 쏙 빼면은 기업이 당연히 주식이 떨어져.
음.
그러니까 당연하게 금리 인상하면은 당연하게 제일 일빠다가 주가에 영향을 받는 그렇게.
영향을 받게 되죠. 음.
그러면 이제 기업들이 이제 중내 사내를 해야 되는 거고. 근데 이제 왜 우리나라는 부동산이 죽을 것처럼 먼저 얘기하는가?
음.
요거를 이제 생각해요. 원래 기업이 제일 먼저 죽고 주식이 떨어지는 걸 걱정해야 되거든.
그렇죠.
음.
근데 주식시장에서는 좀 조용한데 부동산 시장은 난리 부르스야.
음.
왜 그럴까?
딱 하나죠.
아무래도 요즘
음,
일바가 부동산이 아니고 주식인데.
음,
요즘에 사람들이 이제 뉴스에도 나오지만 그 가계대출의 비중이 높아지다 보니 그런 이제 대출 이자에 대한 부분.
음. 그 얘기, 그 얘기 이명박 때부터 나왔었어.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대출 이자가 우리나라도 오를 거다. 왜? 한국에 들어온 미국 자본이 빠져나가는 걸 막으려면 나도 금리를, 야, 가지 마봐.
빠져나가니까.
나도 좀 세게 줄게, 이자를.
음.
그러니까 이자, 수신 이자를 주면 당연히 대출 이자를 올려야지 수신 이자를 높이지.
음.
그렇지.
빌려줘서 받은 이자를 세게 높여야 그 다음에 예금한 놈한테 돈을 더 줄 거 아니야.
음.
그러니까 덩달아서 한국도 오른다라는 게 이제 이 인과의 법칙이지.
음,
그러면 이게 얼마 정도 영향이 있겠는가를 물어보면 몰라. 아무도.
음, 네네.
그제? 그러니까 자, 미국의 자본이 들어와서 빠져나가는데 우리가 경매할 땐 주로 이금융권이 상대잖아.
그, 그렇죠.
음,
미국의 돈들이 이금융에 투자했을까?
아, 아니죠.
안 그렇죠.
했을까 안 했을까?
안 그렇죠.
안 해.
안 하죠.
안 하죠.
안 해. 그러니까 이금융에서 돈이 빠져나간 충격이 있어서 당장 예금금리를 높이면서 대출금리를 높일까?
음.
음, 안 한다.
안 한다고. 어, 영향을. 자, 미국의 금리 인상 올린다고 붕어빵 가격이 올라 안 올라?
그거 안 올리죠.
안 오르죠.
상관이 없어. <laughs> 상관이. 자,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거야, 이게. 우선은 주식이 먼저 나 내리막 친다.
네.
이거 이렇게 봐야 된다.